우선 전날 미리 불려놓은 당면을 삶아주는 작업부터 시작합니다.
그렇게 해서 몇 분 정도 삶아주세요?
분도 아니고 한 삼십 초 정도?
한 가닥만 먹어보면 알 수 있다는 당면의 질감.
음. 이 정도면 된 것 같아요.
어, 삼십 초면 돼요.
네, 금방 돼요.
지금이다 싶을 때 곧바로 건져내야 한다고요.
잡채김밥의 핵심은 아무래도 소스예요. 설탕, 소금, 후추, 통깨, 참기름, 카라멜, 간장, 간마늘, 고추기름, 베트남 건고춧가루가 들어갑니다.
엄청 많이 들어갔네요.
그냥 매운맛만 들어가면 너무 밋밋하잖아요. 그래서 그 안에 감칠맛을 넣고 좀 향을 좀 넣기 위해서 어, 이런 많은 재료를 쓰고 있습니다.
매운 양념의 재료는 총 아홉 가지. 설탕, 소금, 참기름 등의 맵기로 소문난 베트남 고춧가루와 손수 끓여 만든 고추기름을 더한 다음 골고루 섞어주면 완성! 서로 다른 매운맛을 자랑하는 재료가 만나 풍미가 더욱더 산답니다. 자, 이제 삶은 당면과 매운 양념을 한데 넣고 버무려주면 끝! 탱글탱글한 당면에 양념이 잘 스며들도록 오물조물 골고루 버무려주는데요.
오, 아, 이것만 먹어도 맛있겠어요.
그 다음 등장한 재료는 생부추. 그런데 왜 데치거나 볶지 않은 상태로 넣는 걸까요?
생부추가 들어가는데 데쳤을 때 먹으면 좀 식감도 질겨질 때도 많고 그런 존재감이 없잖아요.
음.
제가 부추의 아삭함을 좋아하고 이 향을 좋아해서 네, 일부러 생부추를 넣고 있습니다.
모든 속재료 준비 완료! 본격적으로 말아볼까요? 잡채 김밥은 삶은 당면에 채소와 고기를 넣고 한데 버무려내는 일반 잡채와 달리 각각의 재료를 따로 얹어 말아내는 방식으로 만들어집니다. 그래야지만 식재료 본연의 맛과 식감을 담아낼 수 있다고요.
잡채 김밥 나왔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네.
어디서도 맛볼 수 없는 특별한 조합에 한 번, 중독성 강한 매콤한 맛에 또 한 번 반한다는 손님들. 그래서 한번 맛보면 이 맛을 잊지 못해 절로 단골 손님이 된답니다.
보통 잡채가 평상시에 먹을 수 없잖아요, 잘. 보통 이제 뭐 엄마가 생일날이나 뭐 이렇게 해주는 음식인데 김밥 안에 들어가 있어서 간단하게 먹을 수 있으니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원래 잡채를 별로 안 좋아해요. 김에도 기름을 바르고 잡채도 기름지잖아요. 그래서 조금 느끼할 수 있을 것 같았는데 매운맛이 있고 잡아주면서 딱 괜찮은 것 같아요.